들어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9번 러빙 퍼플 출발대 9번 칸 채웠습니다. 서울 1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2세 신마들의 경주입니다. 서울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1번 플라잉 썬더가 안쪽에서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바깥쪽 두 마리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4번 레전드 매치와 6번 명브레이싱, 그리고 안쪽에 2번 위시마스터, 바깥쪽에 있는 8번 눈이 올까요? 이렇게 5마리, 1번 플라잉 썬더까지 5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두 번의 주행 심사 끝에 데뷔전에 나서는 4번 레전드 매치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6번 명브레이싱. 많은 관심 속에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는 두 마리, 4번 레전드 매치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바깥쪽 6번 명브레이싱, 여기에 8번 눈이 올까요와 그리고 2번 위시마스터, 안쪽 1번 플라잉 썬더까지 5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4번 레전드 매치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올라서는 6번 명브레이싱, 여기에 바깥쪽 8번 눈이 올까요가 안쪽 두 마리를 제치면서 바깥쪽 종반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6번 명브레이싱과 4번 레전드 매치가 뒤로 쳐지면서 바깥쪽에서 8번 눈이 올까요가 외곽에서 점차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여유를 보이고 있는 8번 눈이 올까요가 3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합니다. 8번 눈이 올까요 선두, 마지막에 역전 바깥쪽 7번 지산블레이드가 2위로, 3위는 6번 명브레이싱이었습니다. 8번 눈이 올까요가 직선주로 중반부부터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했고, 그리고 막판 추입했던 외곽에 7번 지산 레이블이 바깥쪽 2위, 그리고 안쪽에 6번 명브레이싱이 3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8번 눈이 올까요? 이번 경주 정정희 기수와 함께 두 번째 경주에 출전했던 말 7번 지산 레이블, 그리고 6번 명브레이싱, 그리고 4, 5위에는 1번 플라잉 썬더와 4번 레전드.